이 망해서 나가는 집이 있겠죠. 뭐 경매를 당하든지 하여튼 그 망해서 나가는 집들의 그 뭐 좋은 가전제품이 있다거나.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중고 물품이나 이런 것들을 그 집에 갖고 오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오늘은 이 여러분들 가정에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중고 물품 한두 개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, 이런 그 국적불명, 출처불명의 중고 제품을 구입하거나 어디서 얻어오시거나 이런 걸 하실 때, 주워오시거나 이런 걸 하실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하고 살펴야 할 그런 사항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시간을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그 주변에서 이혼하거나 혹은 사별을 하거나 이런 집안에 있는 그 가전제품, 뭐 냉장고, 티비, 세탁기, 가구, 작은 거, 뭐 소품용, 인테리어용 이런 그 가구들, 옷, 신발 이런 것들은 그 뭐 특별한 사유가 아니라면 집안으로 들이거나 본인이 사거나 구입하시는 것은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 이혼하고 뭐 사별해서 보면 뭐 옆집에 반장 아줌마가 뭐 어? 몇 동에 결혼한 지 뭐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이혼한다더라. 거기 냉장고 새 거가 있는데 뭐 반값도 안 되게 판다고 하더라. 그거 뭐 누구네 바꿀 때 되지 않았냐, 냉장고 그거 사라. 그런 것들을 어지간하면 사오시거나 얻어오거나 뭐 이런 것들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이 망해서 나가는 집이 있겠죠. 뭐 경매를 당하든지 하여튼 그 망해서 나가는 집들의 그 뭐 좋은 가전제품이 있다거나 좋은 가구가 있다거나 소품들이 있다거나 뭐 이런 것들, 옷도 물론 또 해당이 되겠죠. 신발 뭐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은 그 대부분 다 뭐 이제 그 중고 시장으로 다 팔려 나가서 누군가는 사긴 사겠습니다만은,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 싸다고 무조건 사다 집으로 이 망해서 나가는 집의 물건들은 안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. 특히 뭐 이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, 동산 경매 같은 경우는 이제 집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을 이 빚을 다 갚질 못하거나 채무 관계로 인해서 어 경매에 넣게 됩니다. 그러면 냉장고, 티비, 세탁기 이런 것들을 이 중고 거래 업체에서 와서 한꺼번에 다 사가지고 가는 그런 경매에서 가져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굳이 집안에 좀 싸다고 사들이는 거는 옳지 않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경매한 집도 마찬가지겠습니다. 경매한 집도 그 내쫓고 내가 잘 살아보자는 그런 논리로 경매를 해서 그 살던 사람 내쫓고 내보내고 또 남 못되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다리 뻗고 살 수는 사실은 없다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지간하면 투자용으로 샀다면 세를 줘야 되고, 또 세를 들어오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경매 물건에 경매로 된 집에 세 들어가는 것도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곳으로 이사 가는 거는 비추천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살피셔야 합니다. 좀 주변도 살펴보고 잘 좀 알아보시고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뭐 물론 이 중에는 흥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아파트 큰 걸로 옮겨가는 이유 잘 아는 분들, 이런 분들이 큰 아파트로 가거나 아니면 뭐 빌트인으로 잘 되어 있어서 냉장고 세탁기가 필요하지 않다. 그런 경우에 꼭 필요하면 가져오는 것은 좋겠죠. 그렇지만 그냥 알지도 못하고 누군지도 모르고 출처도 분명한 이런 경매 물건들 구입해서 집에 갖다 놓는 거는 이 집안이 흥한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. 자, 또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? 아픈 사람들, 몸이 아파서 뭐 누가 병원으로 가서 뭐 옷이 뭐 산지 얼마 안 되는 좋은 비싼 옷이 있는데 갖다 입을래? 뭐 가져갈래? 이런 것들은 물론 친구도 해당이 되겠습니다. 이, 이런 옷들은 그 절대 집으로 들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특히 애기 옷이나 뭐 청소년들 뭐 잠바 좋은 거 있다, 뭐 갖고 가라 이런 것들, 친구들 이런 것들은 하여튼 몸이 건강하지 못하신 분들이 입던 사용하시던 물건들은 집안으로는 안 들이고 본인도 어, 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또 대대로 물려내려오는 그런 부모님의 유품, 뭐 도자기나 이런 것들이 아닌 그냥 단순한 부모님 유품들은 어지간하면 그 뭐 버리시는 것이, 태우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좋은 옷, 비싼 옷 있다 그래서 자녀들이 그 옷을 입는다거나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같이 보내드리는 것이 좋습니다. 뭐 귀중한 거, 뭐 금속품 이런 것들도 어지간하면 팔아서 좋은 일에 쓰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 보면 길거리 지나가다가 쓰레기 모아놓은 데 이런 데 보면 가구 정말 깨끗하고 예쁜 소품들 나와 있는 거 저도 뭐 많이 봤고 여러분들도 다 봤을 것입니다. 이런 것들 뭐 고물상에 가서 뭐 주워 온다거나 아파트에 뭐 의류 수거나 뭐 이 폐가구 모아놓은 데 이런 데 가보면 깨끗하고 좋은 것들이 가구나 뭐 그런 것들, 옷도 그렇고 가전제품 이런 것들 보시면 그거 아까워서 갖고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그게 어디서 어떻게 어떤 이유로 나왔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집안으로 그런 것들 주워오는 거 이제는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뭐 강남에 이런 얘기 많잖아요 요새, 그죠? 강남에 가니까 뭐 쓰레기통, 뭐 옷 수거함 안에 유명 메이커의 명품이나 가방들이, 신발 이런 것들이 뭐 수두룩하다.
그래서 그거 뭐 주워왔다는 이런 사람들도 가끔 있는데 오십 년대, 육십 년대도 아니고 가방, 옷 이런 것들이 지금은 없는 경우도 아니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주워오는 거, 얻어오는 거 이런 것들은 출처도 분명하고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 그런 물건들이 나왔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집으로 들여오는 거 이런 것은 좋지 않습니다. 물론 뭐 귀신 이야기를 할 이유는 없고 귀신이 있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, 그렇지만 사회 통념상 가정의 행복과 번영을 위한다면 이런 것들은 취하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중고차도 있겠죠. 중고차도 새 차인데 뭐 거의 뭐 어, 출고한 그런 뭐 거에 가까운 그런 새 차다. 그런데 굉장히 싸게 나왔다. 왜 싸게 나왔겠습니까? 이런 것들 보면 이 초보 운전자 분들이나 이 운전 경험이 부족한 분들이 차를, 새 차를 구입을 해서 운전하다가 인사사고를 낸 경우가 상당수 매물로, 중고차 매물로 나오죠. 그래서 이런 뭐 경미하게 어떤 그 충돌 사고 이런 것들 난 것들도 좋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. 그래서 또 경매에서 이 자동차 수, 뭐 할부 수수료를 못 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경매에 붙여진 이런 경매로 가져온 그런 차들도 있겠죠. 또 압류를 넣어서 뭐 세고 세무관계 이런 것 때문에 자동차가 압류돼서 나온 이런 자동차들, 차라리 침수차 사서 깨끗하게 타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구입할 때도 또 이 소유자가 굉장히 많이 바뀐 차들이 있습니다. 뭐 다섯, 여섯 명이 사, 오 년 안에 일 년에 한 번씩 바뀌었다거나 이런 건 다 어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중고차 구입할 때도 어떻게 해서 나온 것인지, 뭐 채, 세, 저, 그 소형차를 팔고 좋은 차로 사고 뭐 이렇게 해서 발전돼서 흥해서 나가는 그런 차들, 지인분들 차 뭐 이런 거라면 몰라도 출처도 모르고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도 모르는 그런 싸다고 차 함부로 중고차도 구입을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물론 뭐 중고차 매매하시는 분들이 보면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분들하고는 관련이 없으니까 노여워하지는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쭉 이렇게 함부로 여러분들이 그냥 집에 무심코 뭐 물건을 들이든지 뭐 아까 얘기했듯이 쭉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너무 이렇게 생각 없이 함부로 하지는 않았나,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고 가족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좀 하셔야 합니다. 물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흥해서 나가는 집, 잘 돼서 나가는 집, 잘 알고 있는 이웃, 이런 경우는 상관이 없겠죠. 그래서 그 어떤 상황인가를 잘 알아서 뭐 막말로 뭐, 뭐 아들이 뭐 잘 돼서 이웃집 아들이 잘 돼서 서울대를 가면서 뭐 서울로 올라가면서 옷들 이런 것들이 뭐 좋은 것들이 있는데 작아서 못 입는다, 이런 것들을 가-, 알고 있는 옷 가져서 자녀들한테 입히는 것은 큰 문제는 뭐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집도 대부분 뭐 잘 돼서 나가는 집이다, 저 집 뭐 부자 돼서 나가는 집이다 이야기들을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합니다. 그런 집들은 뭐 큰 문제가 없는데 어지간하면 경매해서 뭐 나간 집 이런 집들은 여러분들이 좀 살펴서 잘 신중하게 이사도 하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고 뭐 괜찮다고 해도 주변 상황을 어떤 그 출처나 이런 것들을 알아보지 않고 무작정 그냥 싸고 뭐, 뭐 내가 필요하다고 집안으로 이렇게 갖고 들어오는 이런 일들은 안 하시는 것이 가족들을 위해서, 내 자신을 위해서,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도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중고 물품이나 이런 것들 싸다고 함부로 가정으로 들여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.